네, 할렐루야. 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좋은 아빠 프로젝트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좋은 아빠 되기 프로젝트 6번째는 자녀의 말을 들어주십시오. 여성가족부는 초등학교 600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하였습니다. 초등학생의 생각에 가장 좋은 부모는 자신의 말을 들어주고 함께 시간을 보내주는 부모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가장 말이 안 통하는 1위가 되었습니다. 성경은 자녀를 화나게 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자녀를 화나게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아버지가 자신의 말에 귀를 기울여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버지들은 자녀들이 내 말을 듣지 않는다고 화를 냅니다. 하지만 자녀들은 왜 내 말을 끝까지 들어주지 않느냐며 화를 냅니다. 자녀가 화를 내는 이유를 먼저 알아야 합니다. 아버지는 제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아요. 아버지는 정답만 이야기해요. 자녀들이 화를 내는 이유는 자신의 말을 들어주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녀들에게 문제가 생기면 누구와 상의하냐는 질문에 절반은 친구와 또 어머니와 또 스스로 해결하고 또 형제 자매와 이야기를 나누다 약 3%만이 아버지에게 고민을 상담한다고 말합니다. 자녀들은 정답만 이야기하는 아버지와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자녀들은 아버지가 자신의 말에 귀를 기울여주기 원하고 있습니다. 자녀들은 아버지와 대화하고 싶어 합니다. 상대방의 말에 귀를 기울여주는 것은 상대방에 대한 관심의 표현입니다. 말하는 것은 자신의 생각을 나누는 공유라면 들어주는 것은 그 사람에 대한 관심과 배려이고 또 사랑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자신의 말을 들어주는 사람을 좋아하게 됩니다. 오늘 자녀의 이야기를 들어주기로 결단했다면 두 가지를 기억해 주십시오. 첫 번째로 자녀들의 이야기에 공감해 주십시오. 아이의 이야기에 중간중간 아이와 대화를 할 때 그랬구나, 아이쿠 저런, 그래서 어떻게 했는데, 이렇게 자녀의 말에 맞장구를 쳐준다면 우리 자녀는 아버지가 내 말에 귀를 기울이고 있다고 생각하고 아버지에게 사랑을 느낍니다. 두 번째는 절대 중간에 말을 끊지 말고 끝까지 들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끝까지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 그것이 정답을 이야기하는 것보다 훨씬 더 중요합니다. 교육 전문가들은 매일 자녀들의 이야기에 10분만 들어주면 아이들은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이야기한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말하는 것은 공유하는 것이지만 듣는 것은 사랑입니다. 오늘 좋은 아버지가 되기 위해 실천해야 할 것은 아이와 눈을 맞추고 고개를 끄덕이며 아, 그랬구나. 그래서 어떻게 됐니? 아이의 말에 공감해 주는 것입니다.